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께 감히 몇 마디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대부분 차별금지법을 반대하는 쪽은 극단적인 보수 기독교인들로만 오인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2019년에 정세균 국무총리님을 모시고 초갈등 사회를 화해사회로 바꾸자는 대국민 포럼을 개최한 바가 있습니다. 그 이후에도 진보와 보수를 아우르며 초갈등 사회를 화해사회로 만드는 데 앞장을 서온 목사입니다. 이래왔던 저였지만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확실히 반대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는 동성애자를 사랑합니다. 그리고 성소수자들을 절대로 차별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차별금지, 평등이라는 단어만 보면 정말 그럴싸한 법처럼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 법안의 내용을 자세하게 들여다보면 얼마나 많은 문제가 있고 독소 조항이 숨어 있는지를 모릅니다. 이 법안에는 우리 국민 절대 다수가 받아들이기 힘든 동성 결혼이 인정이 되고 제3의 성을 인정하며 우리 사회의 갈등과 혼란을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더구나 우리 사회가 인구 절벽의 재앙을 맞고 있는 입장에서 동성애를 지나치게 보호하고 조장해 준다면 대한민국의 인구는 더욱더 절벽이라는 저주로 치닫게 될 것입니다. 더구나 이 법안이 통과되면 어느 누구도 동성애와 동성결혼을 비판하거나 반대할 수가 없습니다. 내 아들이 쉽게 말해서 남자 며느리를 데려오고 내 딸이 여자 사위를 데려와도 부모 입장에서는 아무런 말도 할 수 없는 상황이 전개되고 말 것입니다. 아무리 부모를 할지라도 동성 결혼을 반대함으로써 자녀들이 수치심을 느꼈다고 제소를 하면은 부모가 처벌을 받는 상황이 초래되고 맙니다. 교회에서도 목사가 동성애와 동성 결혼을 하지 못하도록 그것은 성경적 가치와 진리가 아니라고 설교를 하면은 처벌을 받는 시대가 머지않아 오게 될 것입니다. 이는 국민들의 절대 다수가 역차별을 당하게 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 사회에 장애인 차별금지법이나 양성평등기본법 등 각 사유별로 필요한 개별적 여러 차별금지법이 33가지 이상 제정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그간의 노력으로 사회 구성원 간의 차별을 금지하고 인권을 존중하며 평등을 진장시키는 상식과 문화가 이미 잘 정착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적 합의도 되지 않는 상태에서 26가지나 되는 일일이 다 기억할 수 없는 차별 사유들을 포괄적으로 묶어서 오히려 더 많은 국민들을 역차별하고 과잉차별을 하도록 하는 악법을 만들려고 하는 저의는 저 역시 대한민국 국민 한 사람으로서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작년 8월에 한교총에서 포괄적 차별금지법안의 내용을 확실하게 밝히고 국민들에게 여론조사를 해보니까 국가인권위원회의 조사와는 정반대로 77% 이상, 거반 80%가 포괄적 차별금지법안의 입법을 반대하였습니다. 그런데 몇몇 정치인들께서는 왜 국민들이 반대하고 동의도 하지 않는 이 동성애와 동성혼을 포함하고 있는 성적 지향과 성별 정체성을 왜 그렇게 차별 사유에 넣으려고 하는지를 도대체 모르겠습니다. 더구나 위반자에 대해서는 징벌적 손해배상까지도 부과하는 과잉 입법을 평등이라고 하는 단어로 눈속임을 하며 눈 가리고 아웅을 하는 입법을 왜 이렇게 시도하는지 이해가 되지 않는단 말입니다. 왜 사회적 성이나 젠더를 자꾸 부추기는 노력을 하는지요. 그러므로 우리 한국교회는 건강한 사회와 미래를 위하여 차별금지법을 반대합니다. 국회의원들 중에서도 더 많은 분들이 반대를 하고 계시고, 판사와 검사를 지낸 변호사님들과 법학과 교수님들도 이 법안의 문제점을 심각하게 지적해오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우리 김회재 의원님께서 온몸으로 맡고 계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20대 대선 후보로 선출된 이재명 후보님과 윤석열 후보님께서도 교회의 목소리를 반드시 경청하고 입장을 존중하겠다는 약속을 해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존경하며 사랑하는 우리 국민들의 관심과 반대의 목소리입니다. 성소수자들을 보호한다는 미명하에 더 많은 사람들이 역차별을 당해서는 결코 아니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정당화시키면 절대로 아니 됩니다. 이렇게 비정상을 정상이라고 하고 소수의 차별을 막기 위해서 절대 다수가 역차별을 당하도록 한다는 거, 이거는 그야말로 모순된, 그리고 우리가 용인될 수 없는 현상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왜 그토록 천부적 인권의 질서를 파괴하며 문화적 병리현상을 촉진하고 오히려 사회적 질병을 왜 그렇게 유도하려고 하는지를 도대체 이해할 수 없단 말입니다. 존경하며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한국교회와 제가 차별금지법을 막는 것은 극우적 이념이 아니라는 사실을 꼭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저 건강한 사회를 지키고 우리 자녀들에게 좋은 세상을 물려주기 위한 하나의 가치요 신앙 때문이라는 사실을 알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건강하고 위대한 대한민국을 우리 후손들에게 잘 물려주어야 할 거룩한 사상과 그리고 그 거룩한 부담감 때문이라는 사실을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이러한 한국교회의 애타는 심정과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우리 한국교회가 이렇게 건강한 사회를 위하여 온몸으로 미래, 밝은 미래를 위하여 온몸으로 뛰고 있다는 사실도 알아주셨으면 대단히 감사하며 국민 여러분들께서 저희들의 주장과 의견을 응원해 주시고 박수 쳐주시면, 그리고 다 함께 우리 자녀들에게 좋은 세상과 아름다운 미래를 물려주는 데 함께 손을 잡고 같이 가셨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